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18절까지 한 절씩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아멘. 기독교는 이 한 주간이 아주 중요한 주간입니다. 성경의 모든 성경이 이 한 주간에 포커스가 다 맞춰져 있습니다. 연극이나 오페라는 클라이막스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클라이막스는 바로 이 한 주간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 한 주간 중에서도 금요일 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게 되고 주일 아침에 부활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다이아몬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3년을 갈릴리에서 다 보내시고 한 주간 이제 앞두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기 전에 제자들에게 여러 번 얘기했어요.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을 제자들에게 여러 번 얘기해 주었어요. 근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를 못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게 왕으로 이제 등극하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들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게 청운의 꿈을 꿈고 기쁜 마음으로 예루살렘을 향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한 걸음 한 걸음 십자가를 향하여 나가고 계시는 거예요.
자, 십자가를 생각하고 가시는 예수님하고 제자들은 그래도 예수님께서 높은 자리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자기들이 좋은 자리 차지할 걸로 이렇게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앞에 있는 이 십자가를 향하여 훤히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다 내다보고 가시는 거예요. 이제 십자가가 있게 될 것이고 이제 그 십자가를 지게 될 것이라고 하는 걸 예수님이 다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이 어쩔 수 없이 붙들려가지고 십자가 진 거 아니에요. 도망치다가 붙들려가지고 십자가 진 것도 아니에요. 오실 때부터 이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셨던 거예요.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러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게 된 거예요. 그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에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때가 유월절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여왔습니다. 예수님의 나귀 새끼 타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연도에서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가지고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모두가 환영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첫날 월요일날 성전에 가서 성전에 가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고 돈 바꿔주는 사람들도 있고 완전히 성전이 장사터가 됐어요. 돈이 왔다 갔다 하면 도적의 소굴이 되어 있어요. 이 성전이 이렇게 더러워진 거, 그걸 예수님께서 다 쫓아내고 둘러엎으면서 성전 청소를 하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월요일날 보내고 그 다음 이튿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몰려와가지고 부활의 문제, 납세의 문제, 그 다음에 또 이 천국의 문제, 이런 문제 가지고 예수님과 변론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수요일 날이 되어서 이제 죄 많은 여인이 향유 한 옥합을 가져와서 깨뜨려서 예수님께 부어드리며 그 머리칼로 예수님의 발을 씻겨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목요일이 돼서 예수님은 성만찬을 하시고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시게 됩니다. 이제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배반하여 제사장들의 그 군사들을 데려와서 예수님을 체포하게 되고, 예수님은 가야바의 이제 그 뜰에서 신문을 받게 되고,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빌라도에게 넘겨져 가지고 최종적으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게 됩니다. 십자가의 원흉은 대제사장이에요. 십자가를 집행한 사람은 빌라도예요. 빌라도는 죄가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기의 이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대로 빌라도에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계속 고백하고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신문을 받는 동안 그 다음에 또 로마 군사들에게 채찍을 맞아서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이 살이 다 떨어져 나가서 뼈가 훤히 들여다 보이게 이렇게 만신창이가 되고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이제 골고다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 길을 비아돌로사라고 하는데 그 쓰러진 그런 곳이 다 지금도 가면은 표기를 이렇게 해놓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금요일 아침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오후 3시쯤에 운명을 하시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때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도 이렇게 금방 이렇게 숨이 안 끊어져서 다리를 꺾어서 이렇게 숨지게 이렇게 만드는데 예수님은 그럴 이유가 없었어요. 그 전에 이미 많은 신문과 이렇게 채찍을 맞으셔서 너무 지쳐져 있었고 십자가를 지셔서 바로 오후 3시쯤에 운명을 하시게 됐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왜 이러한 가장 무서운 이 학대, 이 사람을 죽이는 이 십자가형을 이렇게 받으셔야만 됐을까요? 죄 없으신 그분이 어떻게 이렇게 십자가를 왜 이렇게 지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이렇게 고백하게 될 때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칭찬하시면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느니라, 이를 알게 한 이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시니라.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가장 먼저 이 하신 일이 교회를 세우시는 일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피로 이 교회가 세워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12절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유대인들은 이 세상을 둘러보는 거예요. 하나는 선택받은 사람들, 자기 유대인들이고 나머지는 이방 사람들, 이렇게 여깁니다. 이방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할 존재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방 사람들은 그저 짐승으로 이렇게 취급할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유대인들은 자기들만 선민이고 이방 사람들은 다 그저 지옥 아랫목에서 땔감으로 쓸 그런 사람들로 이렇게 취급합니다.
만약에 자기 유대인들이 다른 이방 사람들에게 장가가거나 시집가거나 그렇게 되면 장례식을 아예 치룰 정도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방 사람들을 아직 사람 취급 안 해요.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방 사람들을 멸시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낮추시기 위하여 2000년 동안 나라 없이 그들을 떠돌이 삶을 살게 하고 히틀러가 600만을 그저 그들을 죽이는 이런 지경까지 이르게 됩니다. 여전히 그들은 아직도 그들이 우리는 선민이고 그저 구제받지 못할 자라고 이방 사람들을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는 가까워졌느니라. 이방 사람과 이 유대인이 가까워졌다는 거예요. 오늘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의 유대인들이 거기 와가지고 먼저 예수 믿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들은 예수 안 믿는 유대인들하고 똑같은 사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교회 나와서 이방 사람들이 나오는데 저 사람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왜 교회 나오느냐는 거예요. 바울이 이걸 알고 너희가 십자가의 참된 의미를 알지 못하는도다. 십자가의 의미를, 참된 십자가의 의미를 안다면 그렇게 멸시하고 무시하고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십자가로 가까워졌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욥바에 있게 될 때에 고넬료라고 하는 로마의 백부장이 사람을 보냈어요. 베드로를 자기 집에 초청하는 이런 그 사람을 보냈어요. 이 베드로는 유대인이에요. 유대인이 이방 사람 집에 갈 수 없어요. 가면 죄가 되는 거예요. 이방 사람하고 만나 얘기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방 사람들이 그들을 초청했거든요. 근데 그 초청이 바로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환상을 보여줬어요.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오는데 그 보자기 안에 여러 가지 짐승이 있는 거예요. 짐승이 있는데 그 짐승을 보고 베드로 보고 잡아먹으라는 거예요. 아유, 하나님, 어떻게 이런 짐승을 잡아먹을 수 있습니까? 그때에 하나님께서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왜 너희가 속되다고 이렇게 하느냐? 사도행전 10장 15절을 같이 읽습니다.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방 사람들을 속되다고 생각하는 거 속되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깨끗하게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그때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는 사인이구나. 그래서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따라갔어요. 따라갔더니 고넬료가 자기 집에 많은 사람들을 모아놨어요. 일가 친척 친구들을 다 모아놨어요. 그래서 베드로 거기서 설교를 하게 되는 거예요. 설교를 하는데 성령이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그 성령이 거기도 임하는 거예요. 아, 이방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성령을 내리시는구나. 그때서야 깨닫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는 같은 가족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는 다 가까워진 사람들이 됐다 그 말이에요. 오늘 말씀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가족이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초원의 교회에 속한 하나님의 가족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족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가족이 될 수 있는가? 그리스도의 피로 가족이 됐다는 거예요. 자, 우리 가족이 있어요. 가족들은 다 피로 가족이 된 사람들이에요. 자, 부모 자식 간에 갈라놓을 수 없어요. 어떤 데는 화가 나가지고 부모 자식 간의 정을 끊자. 끊어집니까? 안 끊어져요. 왜 안 끊어져요? 피로 맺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끊을 수 없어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의 아버지고 우리는 다 형제 자매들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우리는 한 가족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우리는 천국까지 영원토록 함께할 사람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가족이라는 거는 소속이 돼 있다 그 말이에요. 운동선수는, 야구하는 선수는 야구팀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소속이 안 된 선수는 운동을 할 수 없어요. 거기 운동 경기에 나갈 수 없어요. LA 다저스나 그 다음에 또한 시카고 컵스나 거기 다 소속이 되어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축구 선수도 마찬가지로 소속이 되어 있어야 그 팀에 들어가서 뛸 수가 있는 거예요. 소속이 안 된 선수는 뛸 수 없어요. 부대의 군인이라고 한다면 부대에 소속이 있어야 돼요. 소속이 없는 군인, 그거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한 소속된 한 예수의 피로 맺어진 형제, 가족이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도 피로 맺어진 가족들, 이 초원교회 소속된 사람들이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 몸에는 많은 세포가 있어요. 그 세포가 서로 병이 들게 될 때 세포끼리 서로 이렇게 도와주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나는 남의 도움 절대로 안 받겠다. 이기적인 세포가 있어요. 이게 암세포가 되는 거예요. 마귀는 우리를 자꾸 흩어지게 하려고 해요. 자꾸 떨어져 나가게 하려고 해요. 그래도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처갓집하고 뒷가는 멀리 두는 게 좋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도 가까이 깊이 들어가면 상처받아, 갈등 일으켜. 그래서 교회도 멀찌감이 이렇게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마귀의 밥이 되는 거예요. 아프리카의 짐승들 보세요. 이 여러 가지 짐승들, 들소 떼들이, 물소 떼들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럴 때 사자들이 한 마리를 이렇게 떼놓는 거예요. 그래서 왕창 달려들어가지고 잡아먹는 거예요.
교역자로부터, 영적 지도자로부터 자꾸 멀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마귀의 밥이 되기가 아주 쉬워지게 되는 거예요. 아프리카에는 사자들도 많은 살고 있는데 가족끼리 움직여요. 사자라고 혼자 지 혼자 살아갈 수 없어요. 반드시 가족끼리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같이 공동작전해가지고 짐승을 잡아먹고 이렇게 가족 연대를 유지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교회 깊숙하게 안 들어가겠다. 나는 뒷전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신앙생활 하겠다. 신앙생활 제대로 해나갈 수가 없습니다. 소속이 되어져야 돼요. 여러분 모두가 다 초원에 소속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구역에 속해져 있어야 돼요. 여전도에 속해져 있어야 돼요. 남전도에 속해져 있어야 돼요. 그럴 때 거기에 같은 이제 그 식구들이 위에서 기도해주고 서로 이끌어주고 붙들어주고, 물론 이 안에서도 때로는 갈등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부부간에 갈등이 있다 그래가지고 결혼하고 우리는 서로 갈등이 있을 테니까 우리가 서로 딴 집에 살아가자. 그 가정이 제대로 설 수 있겠어요? 갈등이 있지만 같이 살 때 거기에 이 가족이 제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진 초원의 가족 권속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한번 12장 5절 혹시 말씀 있나요? 네, 그러면 에베소 2장 14, 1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십자가는 이렇게 세로도 있지만 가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게 모두 이런 그 화평의 관계를 만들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에 가면은 맨 안에 제사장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유대 남자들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또 유대 여자들이 들어갑니다. 이방인들은 바깥에 있어야 돼요. 그런데 거기 담이 되어져 있어요. 그 담에 뭐라고 써놨냐면은 헬라어, 라틴어로 이 문을 넘는 자는 죽음을 면치 못하리라. 유대 남자가 아닌 사람이 거기 들어갈 수 없어요. 유대 여자가 아닌 여자들이 거기 들어갈 수 없어요. 반드시 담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모든 담을 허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 안에는 계급이 없는 거예요. 교회는 서로 섬기는 곳이에요. 교회는 계급이 없어요. 높은 사람 낮은 사람 없어요. 교회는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없어요. 교회는 다 그리스도 안에서 가족이고 형제고 자매예요. 누가 특별히 대접받을 사람 없어요. 우리는 서로 섬기는 이런 것이 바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이렇게 서로 화평한 관계를 이루고 지내는 것이 바로 이게 교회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담을 다 허물으셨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오늘 교회 안에 자꾸 담을 쌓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있는 사람은 있는 사람끼리 자꾸 이렇게 모이려고 하고, 그 다음에 또한 배운 사람은 배운 사람끼리 자꾸 이렇게 모이려고 담을 자꾸 쌓는 거, 이거는 십자가를 욕되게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는 이런 담을 다 헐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다 피스메이커가 돼야 돼요. 어디 가든지 우리가 가는 곳에는 평화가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본인이 친히 우리를 대속하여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 모든 간의 담을 허시고 화평의 관계를 만드신 것, 이게 바로 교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화평을 깨뜨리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되고 우리는 화평을 만드는 사람이 되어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혈기 있고 자꾸 공격적인 사람은 그걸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런 걸 우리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 안에서는 그럴 수 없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용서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용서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우리에게 용서해 주었거든요. 그러면서 내가 너를 용서한 것처럼 너도 용서하라는 거예요. 세상에 온전한 사람 없습니다. 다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우리는 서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내가 이렇게 큰 죄를 용서받고 우리는 작은 죄를 주님께서 서로 용서해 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십자가 지신 거예요. 오늘 내가 만약에 어떤 담이 있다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담을 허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랍비가 설교를 아주 잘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설교를 들으러 오는 거예요. 금요일이 됐어요. 많은 사람들이 금요일 날 설교를 들으러 왔는데 어떤 여자분이 이제 설교를 들으러 왔어요. 저녁 늦게까지 이 랍비가 설교를 그렇게 했어요. 보통 여자들은 금요일 날 안식일을 위해서 열심히 유대인들은 음식 준비를 해야 돼요. 근데 이 여인은 설교가 너무 좋아서 설교 들으러 왔다가 그 랍비가 너무 길게 설교하는 바람에 늦게 그 설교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게 됐어요. 문 밖에도 남자가 똑 서 있는 거예요. 남편이 어디 갔다 이제 온다. 어디 갔다 이제 오느냐는 거예요. 설교 듣고 이제 왔다 그랬어요. 그 랍비에게 침을 뱉고 오기 전에는 집에 절대로 들어오지 못한다. 쫓겨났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친구 집에 찾아가서 있게 됐어요. 나중에 랍비가 그 얘기를 들었어요.
내가 설교를 길게 해서 한 가정의 평화를 무너뜨렸구만. 그래가지고 마음이 몹시 아팠어요. 그래서 그 여인을 불렀어요. 내가 눈이 아픈데 내 눈에 당신 침을 좀 발라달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그 여인이 침을 뱉어서 눈에 발라주었어요. 그 랍비의 제자들이 스승님, 선생님, 어찌하여 고귀하신 분이, 그 존경받으신 분이 여자가 침을 뱉게 그렇게 허락을 하십니까? 그렇게 물었어요. 그때에 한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라면 내가 그보다 더한 일도 할 수 있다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러 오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정의 평화예요. 교회가 평화해야 돼요. 평화가 없는 곳에는 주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로 평화를 이루신 거예요. 골로새 2장 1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골로새 2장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로 승리를 이루신 거예요. 우리는 무력으로 뭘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주님의 방법이 아니에요. 주님의 방법은 무력이 아니고 십자가로 이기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승리예요. 오늘 우리의 승리의 비결은 그리스도인은 누구를 내가 힘으로, 무력으로, 내가 권력으로 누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십자가로 이기려고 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평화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16절 같이 읽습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십자가는 수평만 있는 게 아니고 수직이 있어요. 이거는 하나님과 관계예요. 하나님과 관계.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우리는 모든 걸 얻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교회 왜 나오세요? 교회 나오는 목적이 어디에 있나요? 복 받기 위해 나오세요? 건강 얻기 위해 나오세요? 소원 성취하기 위해 나오세요? 교회 나오는 목적은 예배 드리러 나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예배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지게 될 때 거기 기도 응답이 이루어지게 되고 거기에 모든 은혜가 주어지게 되고 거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욥기 22장 21절 읽습니다. 너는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과 화목해야 돼요. 하나님과 화목하면 평안이 와요. 하나님과 화목하면 내게 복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된 자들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내려주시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과 관계가 바르지 않는 사람 마음 평안하지 않아요. 하나님과 관계가 바르게 잘 될 때 내 마음이 평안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이 평안해지게 될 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기도하는 응답이 이루어지게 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결혼하는 사람들이 다 행복해지기를 원해요. 그런데 다 행복해지는가요? 가만히 있는데 행복이 와요? 아니에요. 행복은 위로부터 오는 거예요. 복은 위로부터 오게 돼 있는 거예요. 제가 중국에 가보니까 그 사람들이 복이 어디서 오는 거 알더라고요. 복을 좀 거꾸로 붙여놨어요. 복자를. 왜 저렇게 붙여놨냐? 복은 위로부터 오기 때문에 저렇게 붙여놨대요. 알고는 있어요. 그런데 복이 위로부터 오지만 하나님과 관계를 바르게 할 때 그 복이 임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10장 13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기를 원해요. 우리는 다 행복하기를 원해요. 근데 하나님이 어떤 사람한테 행복을 주느냐? 하나님과 관계가 바르게 된 사람에게 행복을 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바르게 할 수 있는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이런 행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다 행복해지기를 축원합니다. 로마서 3장 25절을 읽습니다. 이 예수를, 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본인이 화목제물이 되어주시고 그래서 우리와 이 하나님과 하나님과 관계를 바르게 이렇게 해주셨다, 그 말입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이 사랑을 깊이 십자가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다 이렇게 십자가에 매달려야 되지만 예수님이 대신 우리의 이 대신 제물이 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랑에 감동하고 그 사랑에 감격하면서 오늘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애리조나에 어떤 한 젊은 사람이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가게 됐어요. 근데 이 사람이 감옥에 가서 일을 가는 거예요. 나를 감옥에 간 그 사람들, 그 사람과 경찰, 내가 나가면 다 싸 죽이고 내가 다시 감옥에 돌아오리라. 이렇게 하고 이제 감옥에서 보내는 거예요. 출소일이 돼가지고 그는 출소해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으로 돌아와 보니까 마누라 도망가고 애들 둘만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차피 이제 다 사람 둘 죽이고 감옥에 가리라. 그런데 아이들은 제대로 커야 될 거 아닌가. 그래서 그 아이들 둘을 교회에 맡기려고 교회로 갔어요. 가보니까 마침 그날 부흥회 하는 날이에요. 그 부흥회 하는데 자기 거기 앉아 있었어요. 앉아 있는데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 말을 듣는 가운데 눈물이 쫙 감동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금도 사랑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데 감동을 받고 큰 은혜를 받았어요. 눈물을 흘리면서 예배가 끝나고 난 다음에 그가 간증을 했어요. 여러분, 저는 가슴에 오늘 권총을 품고 왔습니다. 나를 감옥에 간 이 사람들을 오늘 둘을 저녁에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님께서 제게 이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고 감동을 받게 해주셔서 내가 오늘 이 권총을 내려놓습니다. 내가 이 사랑을 깊이 깨닫고 내가 오늘 이렇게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제 내가 권총을 품고 사는 게 아니고 이 십자가의 이 놀라운 사랑을 품고 복음을 품고 살아가겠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간증을 했어요. 나는 이제 새롭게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이 구속의 사랑을 깊이 깨닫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우리의 팔자가 달라졌어요. 우리의 운명이 바뀌어졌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들이 되었고 천국을 상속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십자가의 구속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이 사랑에 감격하며 기뻐하며 사랑을 드러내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십자가의 구속의 이 사랑을 깊이 깨닫고 이 사랑을 증거하고 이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